생각해놨으니까. 이 전장에 있는 건 전부 다 내 손으로 만든 거야. 그럼 우릴 죽일 수도 있지. 뭘? 지금 내가 미안해 해야 돼? 궁극기 준비 완료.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감시포탑 설치. 봇 회수 중. 감시포탑 설치. 봇 회수 중. 포탑 전개. 봇 회수 중이야. 감시포탑 설치. 봇 회수 중. 포탑 전개. 봇 회수 명령이다. 포탑 전개. 봇 회수 중이야. 감시포탑 설치. 봇 회수 중. 감시포탑 설치. 봇 회수 중. 포탑 전개. 봇 회수 중이야. 포탑 전개.
봇 회수 중. 감시포탑 설치. 봇 회수 명령이다. 스파이크 확보. 스파이크 내려놨어. 경계봇 전개. 스파이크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봇 회수 중이야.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스파이크 확보. 스파이크 내려놨어. 여기 스파이크야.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범위수류탄 배치. 경계봇 배치. 봇 회수 중. 경계봇 설치. 봇 회수 중. 경계봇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진정해. 이미 다 생각해놨으니까. 자, 내가 최근 여섯 번의 전투 임무 데이터를 기록해놨거든. 그거 읽어봤어? 아, 누구 읽은 사람? 세상에. 여긴 읽을 줄 아는 사람 없어? 궁극기 준비 완료! 스파이크 확보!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스파이크 내려놨어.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스파이크 확보. 범위수류탄 배치. 스파이크 내려놨어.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스파이크를 확보해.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전개. 진정해. 이미 다 생각해놨으니까. 다들 걱정 마. 너희가 죽을까봐 기지에다 너희 기억을 백업해놨거든. <laughs> 장난이야, 장난. 그렇게 믿어. 궁극기 준비 완료. 스파이크 확보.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전개. 이쪽이야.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전개. 여기야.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전개. 카운트다운 시작! 궁극기 준비 완료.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전개. 지역 확보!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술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카운트다운 시작! 궁극기 준비 완료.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지역 확보. 버, 범위수류탄 전개. 카운트다운 시작! 궁극기 준비 완료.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술 범위수류탄 전개. 지역 확보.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전개. 카운트다운 시작! 궁극기 준비 완료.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지역 범위수류탄 전개. 카운트다운 시작! 궁극기 준비 완료. 범위수류탄 전개. 지역 확보. 범위수류탄 배치. 카운트다운 자, 궁극기 준비 완료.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지역 확보.